네, 안녕하세요. 뚝딱 쌍팔입니다. 네, 이렇게 중식 요리 주점이 끝났습니다. 네, 대충 느낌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바깥 외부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던 간판 프레임이 있었어요. 그대로 사용을 하고 후광 까치발 간판으로 0084로 이제 시공이 되었고, 간판 뒤쪽은 이제 스타코 뿜칠로 이제 시공이 된 모습이고, 여기 샤시, 이게 포인트죠. 탕살, 접이식으로 이쪽으로 딱 다 접을 수 있는 탕살이고요. 이제 홍콩 좀 주점 느낌을 좀 내기 위해서 이런 소재를 가지고 오게 되었고, 건물 이제 기둥이었어요. 일반 이제 대리석 기둥이었는데 가운데쯤에 이제 포인트를 잡아서 이제 아로지게 원형 기둥이죠. 원형 기둥으로 이제 자리를 잡았고, 여기 이제 포인트로 0084 상호명, 그리고 기존에 있던 유리 강화문을 이제 합판 덧댐 시공으로 해가지고 디자인을 잡았고, 이제 프레임은 이제 페인트 칠로 이제 컬러를 잡았습니다. 네, 외부 모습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입구에 들어오면 이제 다찌석이 맨 앞에 보이고, 내부 포인트, 이제 구조물에다가 자바라 이제 철창으로 이제 포인트를 잡은 부분에 이제 네온 간판이 포인트입니다. 양 옆에도 간판을 많이 달았어요. 여기는 아크릴 간판으로 이제 시트지로 이제 디자인 잡은 모습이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간판 시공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이제 홍콩 주점이라고 하면 여러 가지 소재를 이제 뭐 엄청 복합적으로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저도 여러 가지 소재를 사용하되 좀 정리되게 저만의 감성으로 이렇게 연출이 된 모습입니다. 다찌석 같은 경우는 2인 2인으로 이제 둘러 앉아서 먹을 수 있게끔 되었고, 이제 안쪽은 이제 제빙기, 그리고 이제 맥주, 그리고 가벼운 조그만한 냉장고 들어갈 수 있게끔 세팅이 되었고, 이쪽은 이제 서랍장, 밑에 서랍장으로 이제 손님 응대를 할 수 있게끔 앞에 칸막이를 조금 높였어요. 요즘은 이제 다찌석 같은 경우도 일반 테이블 높이랑 똑같이 가져가는 경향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730에서 50으로 가져가시면 되고, 하지만 건너편에 이제 손님을 응대하려면 어느 정도 턱 높이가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 응대하기 좀 편한 면이 좀 있죠. 선반을 3단으로 짰어요. 주류 같은 경우 주류를 이제 두신다고 하셔가지고 3칸 정도 만들어 드렸고, 이제 간접을 줘서 은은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구조물 같은 경우도 그냥 구조물이면 아깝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 위에 선반으로 제작을 네, 선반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찌석의 조도가 참 중요해요. 너무 밝아도 안 되고 이제 어두워도 안 되기 때문에 다찌석 같은 경우는 조광기를 사용해 가지고 이제 불빛 조도를 잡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떤 등을 달면 너무 밝거나 너무 어둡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다찌석 같은 경우는 천장을 만들고 이제 매입 조명을 달고 조광기로 조도를 잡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 벽 같은 경우는 우드 톤으로 면을 다 잡았어요. 분위기를 잡았고, 여기 원탁 같은 경우는 이제 4명에서 한 5명, 6명도 이제 앉아서 먹을 수 있겠죠. 네, 조명 같은 경우도 이제 핀 조명 이제 깔끔하게 내려오고 이제 테이블만 쓸 수 있게끔 이제 조도를 잡았고, 벽에는 은은하게 이제 벽등 등으로 조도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또 다른 느낌이죠. 이제 가게 포인트가 이제 초록색하고 이제 붉은색을 많이 가져왔기 때문에 그 컬러를 제일 잘 살릴 수 있도록 디자인을 잡았습니다. 단체석이 오면 의자를 붙일 수 있게끔 칸막이도 움직일 수 있어요. 그렇게 만들었고, 칸막이는 클라이언트께서 부탁을 하셨어요. 테이블 테이블 사이에 이제 칸막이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했는데, 제가 원래 테이블 사이에 칸막이 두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차이84에서 밥을 몇 번 먹어봤는데 테이블 중간중간에 이제 칸막이가 있음으로써 좀 공간이 좀 산다고 해야 될까? 서로서로 이제 그렇게 차단도 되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붙박이 의자는 매번 한 똑같은 높이에요. 하지만 이제 등받이를 좀 엄청 낮췄어요. 낮춘 이유는 이제 이렇게 앉아서 이제 이렇게 팔 걸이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제작을 했고, 콘센트 같은 경우는 뒤에다 했습니다. 보통 앞에다가 많이 하는데, 앞에다 하면 실질적으로 좀 많이 사용하기가 좀 어렵고 좀 불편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예 그냥 어차피 이제 팔걸이로 하는 김에 뒤쪽에 콘센트가 있으면 나중에 충전이나 어떤 인테리어 소품 놓을 때 좀 좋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붙박이 의자 뒤쪽에 콘센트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주방벽은 포인트 타일로 이제 시공을 했습니다. 이걸 하나하나 붙이는 거라 좀 시간이 많이 걸리고 디테일적으로도 많이 신경을 쓰게 되더라고요. 주방 입구에 발, 이제 중국집 가면은 발이 있었잖아요. 그죠? 주방은 길게 뺐어요. 길게 뺐고, 뭐 평소에 하는 것처럼 보통 이제 회색 타일로 이제 깔끔하게 이제 시공이 된 모습입니다.
네, 17평 중식 요리 주점 이렇게 인테리어 끝났습니다. 네, 이번 인테리어는 제가 평소에 많이 하지 않았던 이제 많은 시도를 한 현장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자바라 금속도 처음 해본 거고, 네온 간판도 보통 많이 제가 하진 않는데, 이런 소재를 가지고 와서 디자인을 잡고 이제 그 0084에 맞게끔 이제 디자인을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느낌은 이제 이렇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 평수는 17평이지만 저번 했던 고깃집하고 이제 타일 시공 자재가 인건비가 비슷하게 나왔다는 점, 그 점은 인테리어 할 때 계획과 디자인이 매우 중요하다는 거예요. 디자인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포인트 타일을 골랐기 때문에 비용적으로 많이 올라갔다는 점, 그리고 시공적으로도 매우 힘들어요. 이런 거를 하나하나 이제 붙여서 줄눈 같은 경우도 엄청 많잖아요. 이렇게 600가 600가 같은 경우는 이제 줄눈은 짝짝짝 깔면 끝나는 건데, 이런 작은 타일 같은 경우는 줄눈을 하나하나 다 넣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시공도 두세 배, 이제 자재비도 두세 배라는 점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런 자바라 금속 소재, 어떤 새로운 소재를 가지고 온 숫자만큼 견적은 그만큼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번 현장은 17평 주점, 공사 금액은 4천 중후반으로 이제 나왔고요. 이렇게 높게 나온 이유는 아까도 말했처럼 이런 타일들 그리고 이런 금속 소재들이 많이 들어갔어요. 간판 같은 경우도 다른 데보다 두세 배 정도 들어갔고, 이제 가구도 제작이 다 들어갔고, 붙박이 의자도 들어갔고, 그리고 등 같은 경우도 이제 곳곳마다 다 들어가고, 이제 위에 보시면 이제 빨간색 간접을 다 줬어요. 다 줬고, 다치석 밑에도 다 드렸고, 네, 이렇게 화려하면서도 이제 깔끔한 느낌을 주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 네, 저만의 중식 요리 주점을 만들려고 노력을 했던 현장입니다. 네, 제가 유튜브에 멤버십을 열어두긴 했는데 큰 의미는 없어요. 가입을 해주신 이제 클라이언트세요. <laughs> 그만큼 저를 계속 봐와 주셨고, 마침 이런 기회가 생겨가지고 저한테 연락을 직접 주셔가지고 중식 요리 주점으로서 한번 가게를 한번 꾸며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네, 이런 기회를 받게 됐습니다, 제가. 네, 올해는 참 많이 힘들었던 한 해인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이번 올해 마지막 마감 현장이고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